자, 다음 분입니다. 이분도 제화가 많아요. 일단 일반 듀얼은, 아, 그냥 다 일반 하시겠다고요? 지브로님? 확실히, 어떻게 해드릴까요? Only 1뽑, 아니면은 듀얼만 픽업. 결정하시면 돼요. 아, 제화가 진짜 많으세요. 근데 일단 1뽑 go라고 하시긴 했거든요, 지금. 원하시는 거로 진행하겠습니다. 헬름이 이미 뽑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럼 1뽑부터 가겠습니다. 갑니다. 아, 잠깐만, 미션까지 걸려있기 때문에 갑니다. 홍련 노려보겠습니다. 홍련 리타. 가자! 가자! 1뽑부터 갑니다. 1뽑부터 갑니다. 자, 1뽑 시작부터. 오케이. 1뽑 올인하신다고 합니다. 빠르게 가겠습니다. 아, 헬름 없다고요? 그럼 명함은 뽑아야죠. 헬름 없다고 하시네. 잠깐만요. 헬름이 없으면 뭐다? 일단 헬름부터 뽑고 가시죠. 명함만. 명함만 일단 가겠습니다. 자, 헬름 갑니다. 헬름. 헬름부터. 아, 있는 줄 알았어. 있는 줄 알았어. 없으면 일단 헬름 뽑고 가야죠. 아, 명함 금방 뽑습니다. 명함 뽑고 가야지. 갈게요. 아, 미션이 중요한 게 아니야. 명함은 뽑고 가야지. 예, 명함 뽑고 가세요. 명함! 제가 3번 안에 뽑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 왔어. 자, 봐요. 자, 봐요. 자, 봐요. 자, 봤네. 보랏빛이 나왔네. 자, 1뽑. 자, 2뽑 갑니다. 아, 아직 안 싸늘해. 아직이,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안 싸늘해요. 에이, 아직. 아직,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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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 야!
敵の ルートでエスコートいたします。
아, 진짜 헬이네요. 아. 아, 진짜 헬이네. 아, 브리드 나왔어. 일단 new예요, 근데. 브리드 나왔어. 뭐야, 너. 브리드가 너 여기서 왜 나와? 아니, 얼굴을 봤는데 달라. 얼굴 봤는데 달라요. 헬름 얼굴이 아니었어. 아씨, 깜짝 놀랐네, 진짜. 아, 갑자기 싸늘하다. 싸늘하다. 아, 싸늘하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까 거기서 브리드에서 픽돌 안 하고 헬름 뽑고 빨리 이륙했어야 됐어요. 아, 이거 여기서. 아니야. 따뜻해져, 따뜻해져. 싸늘함 no no no. 싸늘함 no no no. 이제 따뜻해집니다. 따뜻해, 따뜻해. 자, 헬름. 헬름. 헬름.
ごめん。
헬름, 제발, 제발. 픽돌 하지마. 그만해, 픽돌. 헬름. 헬름. 설마, 설마.
아, 살렸다, 살렸어.
代表。
자, 일단 살렸습니다.
武装点検完了。
이제 특수 소환 그만.
ただいまより任務を遂行します。
특법 그만. 어우, 씨. 어우, 진짜. 어우, 숨 넘어간 줄 알았네. 어우. 자, 다시 따뜻해졌어. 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네. 자, 어우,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명함 땄고요. 이제 다시 뽑으러 갑니다. 아깝다, <laughs> 아깝다라뇨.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다 일반 갑니다, 이제. 예, 심폐소생 성공했습니다. 자, 예열은 끝났습니다. 예열은 끝났습니다. 예열 끝났어요. 아이, 제가 누굽니까? 스페란도잖아. 대포! 대포! 믿고 있으라고! 테트라. 볼륨!
あんた新しいマネージャー。
볼륨! 일단 볼륨. 그리고 또 테트라. 테트라! 아, 메어리.
の
메어리.
武装点検完了。
何でも任せてちょうだい。
아, 좋습니다, 일단. 계속 갑니다. 둘 다 new예요, new. 자, 또 SSR. 여러분, 아까 제 앞에서 보여드린 건 예열이요, 예열. 예열. 예열 끝났어. 엘리시온. 은하. 자, 계속 갑니다. 아, 이미 평균 회귀하고도 남았어. 평균 회귀하고 남았어. 자, 계속 갑시다. 이러다 필그림 하나 먹으면은, 아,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자, 앞에서 뽑은 거로 예열. 자, SSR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과연 두 개. 필그림 하나 갑시다.
おじさん。
자, 필그림 하나 갑시다. 테트라, 리타, 리타, 아, 앨리스. 필그림! 홍련! 홍련! 홍련!
生きてるんだね。
홍련! 여러분, 미션 성공!
掴んだからといって。
야, 이걸 스페란도가 해냅니다. 야, 이게 미션 란도다. 와, 여러분, 미션이 진리입니다. 이게 바로 미션 란도다. 미션 받은 란도는 다릅니다. 미션 성공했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아, 이게 잔악계 돈미새 모드입니다. 와, 미션이 해냈네. 맞습니다. 미션에 강한 남자입니다. 와, 레전드 나왔습니다, 진짜. 와, 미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おじさん、おいしいもの食べに行こ
미션 성공.
う。おじさん。
와, 진짜 홍련을 뽑네. 홍련 1돌이에요, 1돌. 1돌. 갑시다. 계속 갑니다. 아직 남아있어요. 아직 남아있어요. 자, 여러분, SSR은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 아직 안 끝났어. 이제 리타도 먹어야 돼.
おっしゃ。
이제 리타도 먹어야 돼. 리타 홍련이 미션이니까. 테트라. 과연? 과연? 아, 슈가. 자, 계속 갑시다.
지브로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지분은 3만원 감사합니다. 더 가자! 더 가자! 아, 계속 갑시다, 일단. 어우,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아직 듀얼도 안 썼어요. 아직 듀얼도 안 썼어요. 지금 이제 채용권만 지금 쓰고 있거든요. 지금, 잘하면 튕기겠다. 자, 튕겼는데,